여기 위에 인스타 아이디거든요. 적혀있는 순서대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맨 왼쪽에 이 아이는 지미0504라는 인스타 아이디를 가지고 있고요. 김효진이라는 친구입니다. 해시태그에서 여러분들 오늘 찍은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네. 두 번째는 저예요. 저는 강신화라고 하고요. 여기 두 번째 칸에 있는 SSINWA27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제 인스타가 나옵니다. 그거 팔로잉 많이 해주시고요. 좀 워치 해봐라 좀 이거. 아니 소리를 줄여봐. 어제는 안 그랬어요. 네. 자, <laughs> 중간이 없어. 네. 좋아요. 네, 그냥 합시다 일단. 네, 세 번째는 여기 이 친구, 네, 이 친구고요. K_YU0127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. 카가와유라는 친구고요. 이 친구는 유일하게 저희 팀에서 일본인을 맡고 있고요. 프로 유튜버, 대유튜버를 맡고 있어가지고 지금 41.2만인가요? 42만이 됐다고 합니다. 자, 어마어마한 대유튜버고요. 네, 소속사도 있는, 네, 연예인급의, 네, 이쁘죠? 네, 그런 친구고요. 춤 겁나 잘 추니까 많이, 네, 인스타랑 거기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 이제 여기 underbar WOOKSWORLD, 예, 욱스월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. 저기 뭐야, 유튜브도 똑같이 욱스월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이찬욱이라는 친구였습니다. 저 욱스눅스야? 아, 유튜브는 욱스눅스라고 합니다. 네, 욱스눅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 이찬욱이라는 친구고요. 저희 4명 이렇게 열심히 공연했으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 있는 통에다가 이거 팁박스거든요. 자그마한 금액도 좋으니까요. 뭐 100원짜리, 10원짜리도 상관없고요. 뭐 10만원짜리, 100만원짜리, 뭐 집문서, 땅문서, 핸드폰 다 있잖아요. 그런 거 주셔도 괜찮아요. 핸드폰 바꾸고 싶으신 분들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농담이었고요. 네, 여러분들의 성의, 마음을 조금씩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머리카락도 받고요. 손톱도 받고요. 네. 제가 맨날 하는 말인데 손톱 이거 내일 넣어주시면 제가 다음날 여기 껴가지고 올 건데 아무도 안 넣어주시더라고요. 한 분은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다음에 끼고 오게. 알겠죠? 네, 그런 식으로 저희 모금 한 번씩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 겁니다. 저희 1시간 더 남았어요. 네, 다음에 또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, 네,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